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IA 카 리뷰를 시청하고 계시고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수년간 군사 항공계에서 소문과 기대를 불러일으킨 차세대 전투기 2025 그레이 팔콘, 그레이 팔콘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드디어 등장한 이 기체는 항공공학의 정점, 미래지향적 디자인, 그리고 첨단 전투 능력을 모두 담아낸 걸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보면 그레이 팔콘은 정말 숨이 막힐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첨단 스텔스 최적화 라인이 날카롭게 흐르면서도 유려한 공기역학적 곡선과 조화를 이루고 있어 마치 하늘을 가르는 포식자처럼 위협적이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최신 레이더 흡수 소재와 적응형 위장 기술로 코팅되어 하늘, 구름, 심지어 지상과도 색조를 동적으로 맞출 수 있어 임무 수행 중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기체의 구조는 첨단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강도를 유지하면서도 놀라울 정도로 가볍고, 날개는 비행 중 드래그를 줄이거나 기동성을 높이기 위해 미세 조정이 가능한 독특한 형태로 설계되었습니다. 쌍꼬리 날개는 날카롭게 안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공격적인 인상을 줄 뿐만 아니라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여주며 동체 전반에 걸쳐 작은 환기선과 매끄러운 패널들이 자리 잡아 세계에서 가장 공기역학적으로 세련된 전투기 중 하나임을 보여줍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그레이 팔콘은 차세대 적응형 사이클 엔진 두 기를 장착해 엄청난 추력을 뿜어냅니다. 애프터버너 없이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고 장거리 초음속 순항까지 가능해 기존 전투기보다 훨씬 연료 효율적입니다. 또한 벡터 추력 노즐과 결합되어 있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민첩한 기동성을 자랑하며 극도로 좁은 선회, 갑작스러운 고도 변경, 심지어 실속 후제어 기동까지 가능해 dogfight에서 상대 조종사가 따라잡기 거의 불가능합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2.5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연료 효율성과 공중급유 호환성 덕분에 이전 세대보다 훨씬 먼 거리를 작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혁신적인 항전 장비가 탑재되어 있는데 인공지능이 시스템을 모니터링하고 위협을 예측하며 보조 전투 기능을 제어해 조종사의 부담을 줄여주기 때문에 조종사는 계기판을 일일이 조작하기보다 전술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미래로 들어간 듯한 느낌을 주는데 캐노피 전체에 파노라마 증강현실 디스플레이가 펼쳐지고 제스처와 음성 제어가 가능하며 첨단 헬멧 장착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가 목표물을 바라보기만 해도 무기가 자동으로 고정됩니다. 홀로그램 인터페이스는 실시간으로 위협, 아군, 지형 정보를 제공합니다. 무장 능력 역시 강력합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스텔스를 유지한 상태에서 공대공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심지어 지향성 에너지 무기까지 탑재할 수 있으며 스텔스가 필요 없는 임무에서는 외부 hardpoint를 활용해 초음속 대함 미사일이나 극초음속 타격 무기까지 장착 가능합니다. 덕분에 제공권 장악 임무뿐 아니라 지상 공격, 해상 차단 임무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그레이 팔콘을 특별하게 만드는 점은 일반 전투기를 넘어선 독창적인 기능들입니다. 바로 스웜 드론 운용 능력인데 임무 중 자율 드론을 배치 통제 협력하여 적 방어망을 무력화하거나 정찰, 전파 교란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 단순 전투기가 아니라 공중지휘 허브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양자 암호 통신을 통해 적의 통신을 가로채거나 해킹하는 것을 완전히 차단하며 레이저 요격 시스템으로 적 미사일을 공중에서 파괴해 세계에서 가장 격추하기 힘든 전투기 중 하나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위치 추적 역시 GPS에만 의존하지 않고 천문 항법과 양자 항법을 병행해 위성이 마비되더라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구성과 기술 패키지에 따라 대당 2억 물결표 2억 5천만 달러로 추정되며 이는 단순히 항공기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의 지배력, 무적의 스텔스 성능, 압도적인 기동력, 그리고 수십 년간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와 모듈형 무기 시스템으로 진화 가능한 미래 보장 플랫폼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즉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안보와 힘의 투자인 셈입니다. 결론적으로 2025 그레이 팔콘은 단순히 또 하나의 전투기가 아니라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아름다움과 파괴력, 속도와 스텔스, 순수한 힘과 첨단 지능을 결합한 이 전투기는 항공 기술의 발전과 미래 방향성을 상징합니다. 높은 가격 때문에 일부 국가만이 도입할 수 있겠지만 그레이 팔콘이 차세대 전투기의 기준을 다시 썼다는 사실만큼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현대 공중전의 보석 같은 존재로서 군사력의 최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그레이 팔콘의 심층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지배하는 기체라는 말이 어울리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IA 카 리뷰를 계속 구독, 좋아요, 공유해주시면 앞으로도 세계에서 가장 매혹적인 기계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드리겠습니다.